X인데?
5, 4, 3, 2, 1.
도비터.
해철의 선물인쌀.
흡수해일.
잠시 후 브레스.
전방시선,
천천히.
전방시선.
1조 맞으세요.
살짝 오른쪽. 왼쪽에선 맞는다 그랬어요. 이제 오는 거 피하고.
2조 맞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님들은 알 바 아니겠지만
선 그어짐.
제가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어지럽네.
라인 잡고.
1.
영혼 등장.
Done.
잠시 후 브레스.
초점이 안 맞아.
1조 맞으세요.
바로.
대마지. 정신고리. 천상의 창가.
전방시선,
정가리 브레스만 피해.
전방시선.
2조 맞으세요.
함수 주지 말아줘.
선 그어짐.
아, 이거 누가 여기 바닥 깔아놨다. 이따가 조심해.
영혼 등장.
1.
3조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Done.
1조 맞으세요.
바로 가야 돼.
대마지.
2조 맞으세요.
대마지.
전부해줘요.
전방시선, 전방시선.
가는 봐.
영혼 등장.
2. 1. Done.
정신지배. 밀쳐내기.
5, 4, 3, 2, 1.
버프 챙겨주고.
해철의 선물인쌀.
바닥 조심하세요. 잠시 후 브레스.
기다려. 기다려. 그만.
쫄 잡으세요.
찢어지고.
1번 차단.
치유해일. 흡선.
하이배전. 잘 맞춰.
바닥 조심하세요.
3차단. 바닥. 보가지고.
바닥 조심하세요.
똑바로. 조심해. 개빡세네. 5차단. 분리.
목 뒤로 숨으세요.
하이배전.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알아서 피하고. 바닥. 나 생석치면 다 빼먹었다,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정신고리.
잠시 후 브레스.
필준비. 뛰어. 나갈 때 관문. 타.
해탈의 선물 인살.
타겟 바꾸세요.
와도 잘 챙겨줘.
천상의 창가.
6,
치유해. 흡.
8, 9,
원거리 밀리 인살.
장감. 좋아. 나쁘지 않아.
밖으로 뛰세요.
1세대 빌리가 좀 딜을 못해서 이럴 거야.
대마지.
바로 서. 1, 2, 3. 뒤에 잘 봐. 잘 맞춰. 별만 봐. 한번 하지 마. 힐러 죽으면 바로 칼같이 하고 한 번 더.
원거리 밀리
별 봐. 별 봐. 딜 안 해도 된다. 까불지 말아라, 진짜, 이번에도. 별 맞춰. 별 바라보고 딜 안 해도 돼. 형 서있지 마. 밀리 동글이다. 밀리 나가. 밀리 동글이야.
야, 거기가 맞냐? 동굴이 기준점인데? 아, 진짜 깝깝하다, 씨. 밀리놈들, 진짜. 둘, 셋, 넷, 무인도, 뒷공간,
해탈의 선물 인달.
괜찮아.
흡선.
별만 봐, 별만 봐, 별만 봐, 별만 봐, 제발 부탁할게. 한 번 더. 별만 봐.
원년 물리 인달.
이쁘게 뽑아줬다. 별만 봐. 가운데가 생이다.
치유해일.
자, 밀리 역삼이다. 밀리 역삼이야. 남은 거 개인 댕감 갔어. 전부 다. 이번에 밀리 역삼이다. 여기 5번이야 이번에. 하나, 둘, 셋, 넷,
천상의 창가.
다섯. 열린 거 밀리 뒷공간.
생섭 물 먹고 냉감기 꼭 쓰자.
정신고리.
인달.
맞추기만 해. 별만 봐. 별만 봐.
가자!
자, 한 번 더 남았다 아직.
가자! 가자고!
남은 거 봤어?
쓰벌 것들아! 쌍놈의 새끼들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존나 힘드네 진짜.
또 하나의 왕이 쓰러졌.
스스스스스스스스스. 아,
다행히도 전 누가 충성스럽고 말 잘
1시 30분이네.
제가 지금
듣는.